7가지 천연 치료제로 다래끼 가라앉히기. 7가지 천연 치료제로 다래끼 가라앉히기. 다래끼는 작지만 툭 튀어나온 것으로 눈꺼풀에 피지선이 부어서 생긴 것이다. 다래끼는 보통 만지기 예민한 곳에 덩어리 형태로 생긴다. 다래끼가 나면 눈물이 많이 나고 빛에 예민해지며 눈에 뭔가 불편함이 생긴다. 다래끼는 황색 포도상구균 박테리아로 인해 생기는 게 일반적이다. 하지만 늘 그런 것은 아니고 다른 병원균으로 인해 생길 때도 있다. 그렇게 오래 지속되지는 않고 보통 며칠 지나면 자연적으로 없어진다. 그래도 보기에 싫은 뿐만 아니라 좀 걸거친다. 치유 속도를 가속화시키는 성분이 함유된 천연 치료제가 있다. 이 글에서는 7가지 천연 치료제를 소개하려고 한다. 다래끼가 생겼을 때 바로 사용해보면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다. 1. 따뜻한 물찜질. 뜨거운 물찜질은 피지선에 막힌 부분을 부드럽게 하는데 도움된다. 게다가 뜨거운 물로 찜질하면 염증도 감소하고 가려운 증상도 진정된다. 또 감염으로 생긴 따가움 증상도 감소된다. 사용 방법. 깨끗한 천에 따뜻한 물을 적신 다음 다래끼가 생긴 부위에 10분간 올려두자. 같은 방법으로 하루에 3에서 4번 반복한다. 2. 파슬리 우린 물. 파슬리 우린 물도 다래끼를 치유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 소염 성분과 진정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눈꺼풀에 생긴 종기의 크기가 감소될 뿐만 아니라 따가움 증상도 좀 나아질 것이다. 게다가 파슬리는 눈 겉꺼풀을 정화하는 역할도 한다. 먼지 같은 것을 제거하는 데도 도움된다. 사용 방법. 파슬리 잎을 우리자.
적당한 온도가 되면 깨끗한 천에 적서 눈꺼풀에 올려두자. 15분 정도 둔다. 같은 방법으로 하루 최고 3번 반복한다. 3. 카모마일 티백. 카모마일의 소염 성분과 재생 성분도 다래끼가 난데 활용하면 효과가 좋다. 카모마일 티백을 눈꺼풀에 올려두면 다래끼 크기가 작아질 것이다. 사용 방법. 끓는 물에 카모마일 티백을 담근다. 적당한 온도가 되면 티백을 꺼내 눈꺼풀에 올린다. 15분간 기다린다. 하루에 2에서 3번 반복한다. 강황. 강황의 향균 및 항염증 성분은 다래끼가 생긴 원인인 염증을 치료하는 데 효과적이다. 재료 강황 가루 1톤 5g, 물 1컵 250ml. 사용 방법. 강황 가루 1톤을 뜨거운 물에 넣고 섞는다. 잘 섞이면 깨끗한 천에 적서 눈꺼풀 위 다래끼가 생긴 부위에 문지른다. 하루에 2에서 3번 반복한다. 천을 사용하는 대신 드로퍼를 사용해 몇 방울 떨어뜨려도 된다. 알로에. 알로에의 결정체는 다래끼가 더 빨리 치유될 수 있도록 한다. 알로에에는 향균 및 보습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다래끼가 생긴 부위에 바르면 다래끼가 작아진다. 사용 방법. 알로에 잎의 결정체를 제거하고 눈꺼풀을 마사지하자. 5분간 그대로 두었다 눈꺼풀을 헹군다. 화장솜에 알로에 즙을 적서 문질러도 된다. 오이는 수분, 산화 방지 성분, 소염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다래끼를 치료하는 데 도움되는 성분들이다. 오이에는 다래끼로 인한 가려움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되는 수렴 성분, 진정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사용 방법. 오이를 얇게 잘라 눈꺼풀에 올려둔다. 5분간 두었다 빼낸다.
하루에 최고 4번 반복한다. 이 글도 읽어보자. 매일 오이물을 마셔야 하는 이유 6가지. 7. 메리골드. 메리골드는 눈꺼풀의 피지선장애로 인해 생긴 다래끼를 완화시켜주는 향균, 수렴 성분이 함유된 식물이다. 메리골드 우린 물을 다래끼가 생긴 부위에 바르면 염증과 붉은기가 감소되고 통증이나 가려움증을 예방할 수 있다. 사용 방법. 메리골드 우린 물을 준비한다. 피부에 바르기에 적당한 온도가 되면 다래끼가 생긴 부위에 바른다. 하루에 3번 반복하면 다래끼가 한결 괜찮아질 것이다. 이 글에서 설명한 치료제 중 하나를 골라 다래끼가 생겼을 때 따라해보자. 분명 효과가 있을 것이다. 한 번에 꼭 하나의 방법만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